미스틱 아이즈 심포니 10장 수라장인 자들의 신발. 뭐야, 그냥, 아, 바로 저거네. 우와, 식당도 전부 다 숲이야. 처음으로 복도 위의 주요 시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식당이네요. 다행히 숲의 침식 상태도 여태 지나온 복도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 사람이 많아. 왠지 소란스러운 곳인걸? 두사 여기 처음인가? 아닌데? 문명이 나무들에 파괴되고 있다. 칼데는 나쁜 문명이었나? 아, 문명이야? 아, 들었어, 마스터. 잘은 모르겠지만 사진을 마구 찍고 다닌다면서? 뭐야, 세이버에 룰러에. 그 눈빛 혹시 나도? 차마 거절하지 못하고 받아들였는데 자꾸 부추기고 어느샌가 요구가 과격해지고 비키니 조개 껍데기. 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거든요. 매니저를 통해서 이야기해주세요. 매니저가 누군데? 아, 뭐야. 아, 뭐야. 둘이 그거야? 아, 좋은 커플이네. 매니저는 아니지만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지. 찍기 싫어하는 여성의 모습을 억지로 사진에 담으려 하는 건 분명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이야. 응, 응. 성상 같은 것도 있긴 하지만 느닷없이 요청해도 교양으로선 곤란하달까? 좀 그렇거든? 그 외에 난 특수한 사정이 있으니까 각 가정에서 소중히 보관해주면 그것은 그것대로 괜찮을 듯하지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신비성 유지도 중요해서. 교황이라서? 그게 아니다. 발만 찍어도 된다? 보아하니 당치도 않은 페티시즘 사진집을 만들 셈이구나? 아, 그러게. 네, 안 됩니다. 교황으로서 발매 금지 처분을 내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요리하느라 바빠? 귀여워, 대욱천. 어이, 바쁘다. 노동의 기쁨. 아, 저기 주먹밥 세트 주문하신 손님? 뭐야, 캐스터에 룰러가 또? 여기요, 저요, 저. 두 개 주문하셨습니다만 다른 한 세트는 어느 분께 드릴까요? 둘 다 제 거예요. 아, 그리고 추가로 한 세트 더 주문할게요. 쌀냄새만 맡아도 점점 더 배고파져. 네네, 기꺼이.
다들 기본적으로 요리를 먹으며 휴식 중이시네요. 이런 상황에도 식당이 가동하는 거야? 비상사태에게 더더욱 보급은 중요하니까. 잠깐, 공급 측 주방의 스태프와 접촉해볼까? 바빠 보이지만 계속 여기 있었을 테니 아마 가장 많은 정보를 갖고 있을 거야. 아, 참고로 제가 가진 정보는 여러분과 별 차이 없답니다. 이 보도의 공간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라거나 어느 길이 어디로 이어지는가 같은 질문은 물어보셔도 답할 수 없으니 양해 바랍니다. 감독관이라면서 쓸모가 없네. 너무 팩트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그 차가운 눈, 근사한 몸매, 실례지만 당신 쿨 계열 아이돌에 흥미 없으신지요? 없어. 얼어붙을 듯한 온도의 답변, 좋은데요? 완전 냉담 대응 아이돌의 소질이 있어요. 캐릭터성에 따라서는 오히려 그쪽이 인기가 더 많아지는 경우도 있죠. 기대가 큽니다. 흥분 중인 감독관은 놔두고 하던 이야기를 마저 하자. 정보가 없다면 더더욱 이 식당 부근에 가는 것만이라도 현재 상황과 대조해 두고 싶어. 하는 김에 신발 사진도 찍을 수 있다면 수고를 덜 수 있지. 그것보다도 만난 서번트는 전부 찍는다는 선택지밖에 없고 말이야. 오, 마파두부는 왜? 글쎄, 보다시피 현재의 식당은 혼잡 시간대다. 대화 하물며 사진 촬영을 상대해줄 만한 여유가 있을 것 같진 않네만. 그러면 룰러에다가 룰러가 몇 명이야? 신부, 감독! 응? 감독이라고? 내가? 어째서? 확실히 신부라면 성배전쟁의 감독관을 맡을 가능성도 있었겠지만, 저기, 여기서 뭐라고 계시죠? 뭐고 자시고 나는 칼데아 소속의 신앙심 깊은 서번트. 저자들과 마찬가지로 보급받기 위해서 이 식당에 있을 뿐이라네. 향신료가 듬뿍 들어간 요리를 주문했는데 조리가 꽤 어려운 모양이라서 말이야. 요리가 완성되기를 기다리는 중이지. 의심스러우면 주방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야, 어벤져는 없구나. 어? 비마씨? 아, 그래, 비마씨도 나오겠구나. 이보다 더 매운맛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청양고추? 아니면 그 태국의 유명한 고추?
그런가, 감이 잡혔다. 이거다! 랜스도 나와? 어떠냐? 실패로군. 아직 모자라. 그 신부가 요구한 스코빌 지수에는 정말로 이 주방에 있는 재료로 도달할 수 있는 수치가 맞나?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방법이 있을 거야. 시험작 제5탄 간다! 야, 도대체 무슨 뭘 만들고 있어? <laughs> 카레하고는 분야가 조금 다르지만 이래야 싸우는 보람이 있는 법이지. 여주인 궁병! 이 강정을 쓰러뜨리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그쪽의 지원군은 필요한가? 지금은 두 사람으로 아슬하게 괜찮아요. 그래, 잠시 포진으로 버텨보도록 하지. 재료도 조리 설비도 작업 공간도 유한하다. 사람이 늘어난다고 무조건 좋아지는 건 아니니까. 부추 간볶음 정식 하나 완성! 대역천대 부탁한다! 아, 근데 주방에 요리사들은 다 있네, 그래도. 생각하던 것 이상으로 치열한 현장이었어. 응? 마스터 일행 아닌가? 물을 돌려 깎으며. <laughs> 잘 왔다, 밥이라도 먹고 가! 중화팬을 돌리며. <laughs> 라고 말하고 싶지만 주문이 밀려서 말이지. 뭐? 이야기를? 사진? 미안, 이야기도 사진도 지금 무리야. 아니, 당분간 무리야. 죄송합니다만 주방 사진 함부로 찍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접대는 1인 전승, 잡지 취재는 차질하고 있습니다. 젓가락으로 고명을 올리며. 캣은 어디 갔어? 캣이 없네. 손에는 관심 없어. 발 부분만 찍으면 돼. 비전은 손에만 있다고 생각하고 있나요? 그 생각은 고쳐야만 하겠죠요. 그렇구나. 접대술 심하구나. 뭐 실제로 동영상이 아니라 사진이라면 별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발을 멈추고 있을 겨를이 없으니 잔상밖에 찍히지 않을 거예요. 내가 말한 대로 아닌가. 이야 수라장이 진정될 때까지, 아니 내 마파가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지 않겠나. 더 기다리다가는 제 아무리 나라도 공복이라는 스파이스에 자가 중독을 일으킬 수 있어. 하지만 우리도 시간 여유가 별로 없거든? 네, 그렇습니다. 마스터, 베니엠마 씨가 하시는 말씀을 알 것 같습니다. 보세요. 저분들의 발놀림을.
한정된 공간에서 서로의 움직임을 방해하지 않게끔, 그렇지만 최대 효율로 군더더기 없게끔. 소리는 거의 내지 않고 체력 소모도 최소한으로 억제하고 있을 테죠. 이야, 오! 신발 예쁘네. 극한으로 집중한 상황에서 요리인이 보이는 발놀림은 무인의 보법과도 통하는 뭔가가 있는 듯 보입니다. 다시 말해 카메라 촬영에 필요한 마력의 흐름을 만들어내다는 조건으로 이미 충족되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즉, 다들 자기 일을 하도록 놔둔 채로 우리가 알아서 찍자는 말이구나. 잔상만 찍힐지 어떨지는 이쪽의 실력이 달렸나. 괜찮지 않을까? 괜찮지는 않아. 그 행위가 작업에 방해될 가능성은 제로가 아니야. 그렇다면 나는 자네들 앞을 막아설 수밖에 없겠군. 아, 진짜 마파두부야? 방해할 셈이야? 나는 최고의 맛을 위해서 싸운다. 자네들은 사진을 위해서 싸운다. 그런 건 아니겠나? 걱정하지 말게. 특별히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네. 이기면 자네들에게 나누어주지. 멋진 것이라네. 최고의 매운맛이란. 오. 아니, 마파두부가 이렇게 식욕... 아, 맞다. 페스나에서 그렇지. 자, 탄생을 축복할 때다. 지옥 같은 장렬, 악몽 같은 마파두부를 자네들에게 대접하지. 나 우선 다음이 걱정이다. 이야, 그럼 몇 장을 찍는겨? 네, 접수했습니다. 꾸밈없고 성실한 느낌의 어떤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을 듯 보이는 에미야 씨의 부츠. 심플한 청결감을 원포인트의 고귀함으로 다잡은 비마 씨의 신발. 그리고 깜찍한 여주인분께 딱 맞는 부엌에서 경쾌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깜찍한 나막신. 후후, 지금까지 별로 주목하지 않았습니다만 업무 중이기에 빛나는 의복과 신발의 합일. 이건 새로운 테마가 되지 않을까요? 자극이 찌릿찌릿 옵니다. 나이스 체크! 응? 사진을 찍고 있었냐? 뭐 그걸로 그쪽 용건이 끝났다면 별 문제는 없어. 정말이지. 연마중에서 훨훨 날아갔나 했는데 또 이상한 쪽으로 방향 꺾어서는. 그렇지만 장인의 고집은 건재하네요. 변태의 소행입니다만 장인의 기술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사진 한 장으로는 비전 훔칠 수도 없을 테니 이번만큼은 너그럽게 봐드리겠어요. 그래서 뭐였지? 정보를 했나? 정보 같은 건 잘 모르겠어. 우리는 계속 요리만 하고 있었을 뿐이라. 미안하다. 이후로 가야 할 길에 대한 힌트는 제로다. 협안 씨의 모습도 보이지 못했고. 그렇구나. 뭐 여기서는 무사히 모두의 힐 portrait를 확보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다행이라 생각하기로 할까? 그러네요. 정신없는 틈을 타서 K 신부님의 사진도 찍었고요.
그 신부는? 런했어? 저쪽에. 후하, 후하. 먹고 있어, 마파두부? 치솟는 땀, 이글거리는 눈, 섬뜩한 웃음. 그래도 숟가락을 멈추지 않아. 짧게 말하자면 징그러워. 아무래도 원하던 요리를 즐기고 계시는 모양이네요. 하하하, 그래야지 암. 참고로 저 테이블에는 가까이 다가가지 마라. 마파가 튀어서 눈에 들어갔다간 틀림없이 실명할 테고 피부에 닿아도 어떻게 될지 몰라. 뭐야, 도대체 얼마나 매운 거야? 조리하던 나조차 위험했어. 나가를 상대하며 단련된 동료성 덕분에 살았지. 어이쿠, 다음 손님이군. 어? 아무리 그래도 저 정도 난적이 잇따라 찾아올 리는 없겠지만 다음은 어떤 주문일까? 어서 오십시오. 근데 쟤도 매운 거 먹지 않아? 어? 딸내미랑 그분이 아버지랑 딸내미잖아. 자, 우리 쪽은 계속해서 해야 할 임무를 진행하자. 이 식당 주위에 있는 나머지 서번트들의 사진 찍고 나서 다시 보도 안에 조사하며 다른 서번트들을 찾아 나가는 거야. 아, 맞다. 모처럼 루트를 확보했으니 촬영에 참가해서 피로해진 동료들은 이 식당으로 돌아와 휴식을 취하도록 하는 게 좋겠어. 그러네요. 식당의 피크타임도 지나간 것 같고요. 주방분들의 업무를 늘리는 결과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휴식 장소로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주인님들 여기 새참입니다. 이야말로 가정의 맛. 출발하시기 전에 적어도 저의 짭짤한 주먹밥이라도 드시고 가주세요. 와, 갓 지은 따끈따끈한 주먹밥이네요. 덕분에 살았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두사도 혹시 주먹밥 싫어해? 응? 아, 방금 그건 잠깐 멍해 있었을 뿐이야. 이거는 그거네, 우리 저 페이퍼문에서 사쿠라가 주먹밥 만들어줬잖아. 그래서 멍해진 듯? 주먹밥이 아니라 도시락이었나, 하여튼. 응. 뱀은 육식이겠지만 지금의 나는 잡식. 문제없어. 필요가 있다면 뭐든지 먹을 수 있어. 괴물이라는 것은 그런 존재야. 고생하게 해서 미안하지만 이걸 먹고 한 번만 더 힘내줘. 해야 할 일은 해. 걱정하지 마. 하나 줘, 주먹밥. 가정의 맛이란 혀가 될 것처럼 뜨겁구나.
<laughs> 왜 그러시죠? 이런 곳에서 비밀 이야기라니. 아니요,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알고 있고 말고요. 당신이 염려하는 부분을. 괜찮아요. 가는 길은 저에게 맡겨주세요. 당신이 바라지 않는 곳으로 갈 일은 없겠죠? 그 정도의 숲에 대한 개입권은 부여받았습니다. <laughs> 그러면 모든 것은 아름다운 부츠 라인을 위해서. 지금 이거 어떤가요? 수수께끼에 감싸인 괴인의 시그니처 대사로서 고안해본 건데요. 잘 모르겠다? 좀 더 인상적인 편이 나으려나요?